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자, 여기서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이제 기업에 대한 소개가 아니라 이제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말은 즉, 어, 개인적으로 제가 영상 기업을 소개드리는 관점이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약간 좀 말을 다르게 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전에 찍어드리는 영상들을 에 대한 공통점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 개인적으로 기업들을 분석을 해서 좀 이 기업에 대해서 성장성이 있을 때 이런 기업들을 일 차적으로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참고를 하는 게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르진 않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살펴본다라는 거죠. 즉, 좋은 기업을 싸게 사야지 좋은 기업을 비싸게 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SK바이오팜 마찬가지로 좋은 기업임은 맞지만 이것을 이제 비싸게 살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 가격대가 이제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지만은, 이제 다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도 굉장히 싼 거다, 이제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 주변에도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대표적으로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주식을 하진 않습니다. 주식 계좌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삼십, 뭐 최소, 최대도 아니고 최소 삼십만 원까지 오를 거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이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어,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같은 경우는 기업에 대한 소개, 뭐 이제 하는 사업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시장에 대한 규모라던가 이제 방향성을 예측을 해서 소개를 드리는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사실 그거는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그것 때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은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고 좀 수급적인 측면에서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어, 여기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고 있는 투자자들의 관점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올라갈 이유에 대해서 하면은 아무래도 <clears throat> 그 뒤에 든든한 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에스케이 기업이 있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여기에, 어, 그늘 아래에 이제 케어가 돼서 이제 든든한 백이 있기 때문에 뭘 해도 더 잘 나갈 거라는 이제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한 부분을 보고 긍정적으로 보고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갖고 있는 업황이죠. 지금 현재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 이제 신약 개발 산업을 하고 있는데, 이쪽 업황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 이 업황이 이제 단순히 해외랑 우리나라랑 비교를 했을 때 우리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고평가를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게 쳐준다는 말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 똑같은 기업인데 A라는 기업이 이제 해외에서 상장하는 거랑 우리나라에서 상장을 할 때 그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삼성전자와 애플의 시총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애플과 삼성전자 같은 업종은 맞지만 이제 비교하기가 좀, 어, 비교하는 게 이제 무의미한 경우가 뭐냐면은 시장 규모가 다르잖아요. 미국 시장이랑 이제 한국 시장이랑 이제 주식시장 규모가 다른데 삼성전자와 애플의 시가총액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구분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훨씬 더 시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이제 애플도 이제 어, 시총에 대한 이제 상당히 높은 부분을 평가받는 부분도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해서만 봤을 때 똑같이 A라는 기업이 해외에 상장할 때와 우리나라에 상장할 때 봤을 때 우리나라가 더 높은 가격치를 쳐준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 말은 즉, 어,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주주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기업 가치, 그러니까 예, 투자라는 건 이제 장기적으로 보는 거죠. 봤을 때는 이제, 어, 좀 주주들에게 환원되는 게 적을 수가 있는 반면에 기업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이제 높게 평가를 해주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 자금을 가지고 운용함에 있어서 이제 많은, 어, 부분이 이제 유리한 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은, 즉 다시 한번 더 넘어와서 봤을 때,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일단 에스케이 기업의 아래에 있는 걸로 자회사로 들어와서 상장이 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분명하지만 업황적인 측면에서 수혜를 본다라는 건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어, <clears throat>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 또 제가 이제 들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이에요. 시가총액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어, 현재 총 십오 위에 있습니다. 전체 기업 중에 현재 시가총액 비중 십오 위. 그 말은 즉 이제 보시면은 최대 주주인 에스케이가 시가총액이 천억조, 십조, 한 십팔조 사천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 말은 즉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내일 추가적으로 이제 장 시작해가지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어, 에스케이 기업의 시가총액을 뛰어넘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사업의 뭐 기업에 대한 가치가 더 올라간다라는 건데, 과연 그만큼 올라갈 만큼의 그 SK바이오팜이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인가, 일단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봤을 때, 자, 그럼 우리 그냥 까놓고 보자라는 거죠. 에스케이 기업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블라인드로 쳐놓고, 기업 이름 블라인드 쳐놓고 그냥 단순히 매출 구조 그리고 사업 내용 이런 것들 <clears throat> 체크를 해봤을 때 실제로 이만큼의 가치가 나올지, 백억, 천억, 조, 십조, <clears throat> 십육조의 가치가 나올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SK바이오팜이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이제 매출에 대한 부분이죠. 자, 매출에 대한 부분을 한번 체크했을 때 지금 이 매출이 어, 십조 원의 가치 이상이 나올 매출인가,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고, 어찌됐건 간에 우린 투자자 입장, 즉 이걸 투자를 해서 돈을 회수를 해야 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지 판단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사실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뭐 신약 개발 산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매출액, 영업이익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예, 그렇다면은 그러면 지금 어떤 신약 개발을 하는지 살펴보고 여기에 대해서 시장 규모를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죠. 그만큼 향후 이제 돈을 많이 벌어, 벌어들일 수 있는 시장 규모가 되는지, 아니면은 이제 지금 현재 그 뭐 하고 있는 그런 신약 개발에 대해서 향후 엄청나게 성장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에스케이 기업이어서가 아니라. 이제 그렇게 본다라면은 지금 시가총액 가치 십육조 원의 가치가 과연 적정한지 어, 한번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만약에 이제 그렇게 해서 어, 백보 양보해서 그렇게 성장할 기업, 어, 기업이다라면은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의 가치에 비슷한 사업, 그러니까 지금 SK바이오팜이 하고 있는 사업과 비슷한 기업을 찾아가지고 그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시작, 시가총액에 어, 진짜 손톱만큼도 되지 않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그런 기업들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번 좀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올라가는 입장으로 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코스피 상장 종목이거든요. 자, 코스피 상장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우리나라 이제 여러 그 금융 자금들이 있죠. 이제 대표적으로 은행, 그리고 보험, 증권, 뭐 등등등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금이 운용이 되는 게 고객들의 자금이 예탁이 돼서 운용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어디로 운용이 되냐면은 뭐 채권으로도 들어가고 기업의 이제 투자 개념으로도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투자로 들어가는 쪽에서 대부분 들어가는 게 이제 이티에프, 이제 코스피에 상장돼 있는 종목들로 하여금 뭐 이제 우량주, 뭐 이제 뭐, 어, 뭐 조선산업, 뭐 반, 반도체 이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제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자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상장이 되면은 일단 이렇게 해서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자금들이 생길 뿐더러 플러스 이제 뭐 작은 이제 투자 사-, 자문사다라던가 이제 이런 쪽에서도 자금에 대한 유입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성장을 보고 또 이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여기에 대해서도 일단 하나 생-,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제 결국에는 외국인이던 기관이던, 어, 이 유입이 된다라는 말은 자기네도 이제 먹을 게 보이니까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뭐 좋은 기업이라고 무조건 들어가는 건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현재 지금, 음, 그 지분을 살펴봤을 때, 예를 들어 이제 A라는, 어, 투자 자문 쪽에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들어가봤자 누구 좋으라고 한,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지금 내가 지금 자, 이미 점유율을 많이 갖고 있는데, 지분율을 많이 갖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 내가 들어가서 주가를 끌어올린다 한들 내가 좋은 게 아니라 이 A가 운용하는 자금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뭐 이렇게 무조건 뭐 세력이 붙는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서 지분, 어, 지분율도 좀 살펴보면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어, 전반적으로 한번 따져봤을 때 실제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투자할 만한지 한번 하나하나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최대 주주가 지금 에스케이기업이잖아요. 현재 지분율이 칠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봤을 때 지금 시가총액이 비슷하거든요. 그 말은 즉 일단 무조건 얘네가 돈을 벌면은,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돈을 벌면은 에스케이 쪽이 많이 많은 수혜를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즉 일단 첫 번째로 체크를 해봐야 될 게 에스케이가 정말 이만큼 상한가 올라갈 만큼의 지금 성장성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 요건 코로나 이슈 때문에 단기 반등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때 요번에 이렇게 빠진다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어, 좀 길게 보기보다는 단발적인 요번 이슈로 접근하는 게 일단 그 에스케이 기업을 봤을 때 일단 수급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일단 이 부분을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봤을 때 지분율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오 퍼센트 빠지고 뭐 이제 우리 사주 빠지고 하면은 실제로 유통되는 주식수는 이십일 점 팔팔 퍼센트거든요. 자, 이십일 점 팔팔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면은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가 칠천팔백삼십일만 삼천이백오십 주인데 여기에 영 점 팔팔 곱하면은 현재 유통되는 주식수는 <clears throat> 천칠백십삼만 주 정도가 돼요. 계산하기 쉽게 천칠백만 주라고 계산을 할게요. 자, 그렇다는 말은 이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 장 시작되고 나서 거래되고 있는 이 주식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최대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천칠백만 주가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뭐 이제 자전거래라던가 뭐 샀다 당일 트레이딩 하는 거에 대해서 물량들을 좀 제외를 해야 되겠지만, 자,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 <clears throat> 이 물량이 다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은, 바꿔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손바뀜에 대한 부분. 좀 이제 좀 전문적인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좀 복잡할 수가 있는데 좀 시간 관계상 좀 빨리빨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손바뀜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물량 던지기예요. 무조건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손바뀜이라는 거는 이 지금 가격대에서 물량을 가져가 가지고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수급 주체가 가져갔다라는 거고, 물량 넘기기는 지금 이 물량을 다 내, 어, 내놨는데 거기서 그걸 매수한 사람들이 더 자금을 투입해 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우량 기업들에서 좀 기업 가치가 노-, 좋거나 아니면 이제 실적 자리 개선, 실적이 개선된 기업들, 이런 데서 손바뀜 나오는 경우는 있지만은 보통의 거래량이 터지고 하면 물량 넘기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하나 보여드려 보면은, 자, 우리 이제 과거에 이제 대북 관련주로 해서 유신이라는 기업이 상당히 어, 핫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좀 이슈를 보여드려 보면은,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려 보면은, 그때 이 유신이라는 기업이 이제 과거 이제 대북 관련 이슈가 터졌을 때, 이제 긍정적인 재료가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관련, 어, 기업에 대해서 납품한 그런 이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그런 좀 긍정적인 회-, 발판이 열리면은 유신이라는 기업이 다시 한번 더 관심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했던 시점이 여기였는데, 이 유신이라는 기업이 보시면은 제가 왜 설명드리냐면은 어, 상장 주식 수가 삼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전체 주식이 삼백만 주밖에 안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현재 유통되는 주식수를 따져보면은 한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죠. 즉 절반 한 백오십만 주 정도만 유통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똑같 지금 어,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약간 좀 비슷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를 확대해 보면은 처음에 상한가 나왔을 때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어요. 첫날 상한가 나왔던 거래량 물량을 보면은 이때가 어, 팔만 주 정도 나왔습니다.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월 십오일 날짜, 일월 십오일 날짜를 쭉 내려보면은 일월 십오일 날짜, 이때 당시 보면 팔만 주 정도가 나왔죠. 처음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이틀째 상한가를 기록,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물량이 삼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그 말은 즉 지금 이 상한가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매도하고 싶은 물량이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매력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을 테니까 이제 지금의 에스케이바이오팜과 비슷하죠. 자, 그 다음에 사망, 상한가가 나왔을 때 물량을 보시면은 백팔십만 주가 나옵니다. 거래량이 총 백팔십만 주라는 거는 그만큼의 주식이 이제 유-, 유통이 되었다라는 거고, 지금 이 유신 같은 경우 상장주수가 삼백만 주에서 유통 주식 물량이 백오십만 주인 걸 생각을 하면은 실제 유통되는 주식보다도 더 많은 만큼이 거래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 말은 즉 이제 물량 넘기기 아니면 손바뀜의 움직임이 나왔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 가격대. 그래서 좀 도-, 그때 당시에 가격대를 살펴보면은 자, 삼 연속 상한가가 나왔던 시점이 여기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이게 이제 수급 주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 주체가 누군지에 따라서 그 주가 흐름이 예측하기가 상당히 좀 편해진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 이제 매수가 들어왔다라면은 아무래도 시장에 대한 영향, 이런 좀 어, 외부 변수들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겠죠. 단기 심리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 주, 이 당시 주가 흐름을 보면은 그때 흐름에 맞춰서 장중 흐름에 맞춰 가지고 주가에 대한 음, 변동성도 이제 동일하게 따라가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즉 그 말은 뭐냐면은 이 가격대가 평균 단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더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투자자들이 생각하기에는 내 가격보다 지금 더 떨어진 가격만큼 왔으니까 더 싸 보이는 효과가 생기겠죠. 그래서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뭐 심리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매매에 접근할 수가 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게, 어, 유통되는 물량이 전부 빠졌고, 그래서 이게 만약에 물량, 어, 아, 그러니까 손바뀜이라면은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손바뀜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게 주가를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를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더 이제 넘어와서 보면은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까 유통주식 수가 전체 예, 천칠백만 주였죠. 천칠백만 주인데 지금 오늘 터졌던 거래량을 보면은 칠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 말은 즉 한 전체 유통되는 주식수의 절반 정도가 이제 물량으로 나왔다라는 건데, 이 물량이 과연 누구 물량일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볼 텐데, 자, 요거는 일단 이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이 내용 다음부터는 제가 이 편으로 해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